K nine이 처음 출시되면서 기아에서는 여러가지 기능을 자랑했었습니다. 기함 플래그쉽이니 당연한 얘기죠. 핵심은 후측방과 스마트크루즈, 긴급제동 장치였습니다. 오늘은 더 뉴 K nine 페리의 이 기능들을 작업했습니다. 이 차는 외관에서 없는 요소를 찾기 힘들고요. 대신 핸들에 보면 스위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알 수 있어요. 우선 레이더를 설치합니다. 이 전방 레이더는 현존 최고가의 부품이에요. 무려 백오십만 원씩 합니다. 이 당시에는 레이더가 모두 외국에서 수입한 부품을 썼기 때문에 가격이 좀 사악하게 나옵니다. 앞유리에는 카메라를 달아줍니다. 엘디더블유에스에서 사용하는 multifunction 전방 카메라인데요. 사실 순정 백 퍼센트면 전면 유리를 교체해야 하겠지만 에이치유디 타입이라 가격이 무지 비쌉니다. 때문에 이렇게 설치하게 되는데요. 작동은 잘 됩니다. ACC 시스템을 활성화했더니 경고 메시지가 나오죠? 새로 설치된 레이더와 카메라 등 보정이 필요합니다. 오랜만에 LDWS 카메라 보정을 하는군요. 자체 보유한 전용 보정 타겟을 이용해서 전방 카메라 보정을 합니다. 각종 보정과 코딩 과정을 거치면 경고들이 없어지면서 작업이 완성됩니다. 전장 부품들은 설치하면 차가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경고를 띄우는데요. 반대로 경고가 없다면 작업이 잘 된 것이라 판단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핸들 왼쪽에는 LDWS 차선 이탈 경보 버튼이 새로 생겼고요. 오른쪽에는 ACC 스마트 크루즈에서 사용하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추가됩니다. 차량 설정에서 주행보조 메뉴로 가니 긴급제동 시스템이 활성화된 게 보입니다. 앞으로 주행 중 앞에 차나 사람이 있어 충돌 사고가 날라하면 차가 스스로 제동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도로에 나가 유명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사용해봅니다. 앞차 잘 인식하고 속도에 맞춰 차가 스스로 제동합니다. 차간거리 이렇게 조절하고 다니시면 장거리 운전에서 획기적으로 운전 피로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이 차에 장착된 것은 ASCC, 즉 정차 and 재출발까지 지원하는 것이고요. 에이치디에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표시가 되는데요. 앞으로 주행하면서 여기를 보고 속도나 차간거리를 세팅하면 되겠습니다. 많이 설치하고 장착하는 기능이죠? 이미 검증도 완료되었고 소비자들 선호도 아주 높습니다. 사실 이 작업은 오래된 차일수록 작업 난이도가 높습니다. 팬텀튜닝의 작업 역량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네요.